관람객들이 IAA 이천이십일 현대차 부스 앞에 운집한 사진 현대차 현대차 이십일만 이천 마이너스 일 점 사영 제이 이천사십오 년까지 탄소 중립을 실현한다는 계획을 발표했다.
모습.
현대차는 육 일 이하 현지 시간 독일 뮌헨에서 열린 IAA 모빌리티 이천이십일 보도 발표회에서 자동차 생산부터 운행, 폐기까지 전 단계에 걸쳐 탄소 순배출 제로 영을 달성하기 위한 청사진을 순배출이란 전체 배출량에서 제거 또는 흡수된 양을 차감한 실질적 배출량을 뜻한다.
공개했다.
현대차가 제시한 이천사십오 년 탄소 중립 구상의 핵심은 클린 모빌리티, 차세대 이동 플랫폼, 그린 에너지를 축으로 한 기후변화 통합 솔루션이다. 전기차 등 친환경 모빌리티 확대는 물론 에너지 전환과 혁신 모빌리티 플랫폼까지 개발해 지속가능한 미래를 앞당기겠다는 것.
왼쪽부터
아이오닉 오 로보택시, 콘셉트카 프로페시, 아이오닉 브랜드 대형 에스유브이 사진 현대차 우선 현대차는 이천사십 년까지 차량 운행, 공급망 협력사, 사업장 공장 등에서 발생하는 탄소 배출량을 이천십구 년 수준 대지역별로는 이천삼십오 년까지 유럽 시장에서 판매하는 전 모델을 배터리 전기차와 수소 전기차로만 내놓고 이천사십 년까지 기타 주요 시장에서도 순차적으로 모든 판매 차량을 전동화 모델로 출시한다.
콘셉트 실루엣. 지 칠십오 이것이 유에스 탄소 포집, 활용, 저장 기술 등을 도입해 이천사십오 년까지 실질적 배출량을 제로화하기로 했다. 이를 위해 현대차는 전 세계에서 판매하는 완성차 중 전동화 모델 비중을 이천삼십 년 삼십, 이천사십 년 팔십 끌어올린다는 목표를 세웠다.
현재 넥쏘뿐인 수소 전기차 레저용 차량 알브이 라인업도 삼 종으로 확대한다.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넥쏘 부분 변경 모델을 출시하고 스타리아 급 다목적 차량 엠피브이 파생 수소 전기차 모델을 선보인 후 이천이십오 년 이후 대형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에스유브이 출시를 향후 출시할 전용 전기차 아이오닉 육의 콘셉트 사진 현대차 장재훈 현대차 사장은 기후변화는 부정할 수 없는 현실이자 직면하고 있는 전 인류의 각별한 관심이 시급하다며 이천사십오 년까지 제품과 사업 전반에서 탄소 중립을 달성하고 친환경 모빌리티와 에너지 솔루션 투자에 박차를 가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검토 중이다. 빈 프로페시 도전 과제다.
현대차는 이날 전용 전기차 모델 아이오닉 오를 기반으로 모셔널과 공동 개발한 로보택시 실물을 대중에 처음 공개했다. 로보택시는 도시 환경적 관점에서 에너지를 덜 소비하고 효율적인 운영으로 교통체증을 줄일 수 있다. 전동화와 자율주행 기술을 융합한 로보택시가 탄소 중립 비전의 견인차 역할을 할 대표적 차세대 모빌리티 플랫폼이라는 기대를 담았다. 현대차는 이천이십삼 년 글로벌 차량 공유업체 리프트에 완전 무인 자율주행 아이오닉 오 로보택시를 공급한다. 친환경적이고 안전한 로보택시를 확산시켜 자동차를 경험하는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꾸고 지속 가능한 라이프스타일을 촉진한다는 취지다. 현대차는 모셔널과 공동 개발한 아이오닉 오 로보택시 실물을 이번 전시회에서 일반에 처음 사진 현대차. 앞서 현대차는 지난달 아이오닉 오 로보택시가 미국 자동차 공학회 에스에이이 기준 레벨 사 자율주행 기술을 인증받아 레벨 사는 레벨 사는 운전자 개입 없이 차량의 자동화된 시스템이 상황을 인지, 판단해 운전한다. 비상시에도 차량이 스스로 대처할 수 있는 수준이다. 도심 항공 모빌리티 유에이엠도 이천이십팔 년 전동화 유에이엠을 시장에 내놓고 이천삼십 년 인접 도시를 오가는 제품을 내놓는 등 상용화 예정이다. 정의선 현대차 그룹 회장은 이천십구 년 임직원들과의 대화에서 그룹의 미래 사업의 오십, 자동차 삼십, 유에이엠 이십, 로보틱스가 맡을 것이라며 유에이엠 사업의 중요성을 강조한 바 있다. 왼쪽부터 마이클 콜 유럽권역 본부장, 호세 무뇨스 북미권역 본부장, 장재훈 사장, 토마스 시미에라 부사장이 IAA 이천이십일 현대차 보도 발표회에서 기념사진을 사진. 현대차 이천사십오 년 탄소중립 달성의 세 번째 축은 현대차는 태양광, 풍력 등 재생에너지 사용을 늘려 제조 공정에서 발생하는 탄소 등 온실가스 배출량 감소 노력을 본격화한다. 체코 공장은 내년 가장 먼저 재생에너지로의 전환을 마칠 현대차는 전 세계 현대차 사업장의 전력 수요 구십 상을 이천사십 년까지 백 퍼센트, 이천사십오 년까지 재생에너지로 충족할 계획. 현대차는 전시관의 친환경 수소 생성부터 저장, 운반, 사용까지 수소의 전체 가치 사슬을 표현한 친환경 에너지 사진. 현대차 현대차가 협력을 위해 그린 에너지 솔루션은 주차 중인 전기차를 에너지 저장 장치로 사용하는 브이투지, 수명이 다한 전기차 배터리를 에너지 저장 장치로 재사용하는 에스엘비이에스에스 등 에너지 기술에 대한 장기 투자와 상용화도 포함한다. 현대차는 향후 출시될 전기차에 브이투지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 시범, 실증 사업을 진행하고 에스엘비이에스에스 분야도 내년 독일에서 실증 사업을 시작한다. 현대차는 IAA 모빌리티 이천이십일 기간 오백 미터, 약 백육십 평 규모 전시관을 차리고 기후변화 통합 솔루션을 향후 출시할 전용 전기차 아이오닉 육의 콘셉트인 프로페시를 전시하고 하반기 공개 예정인 아이오닉 브랜드 대형 에스유브이 콘셉트 실루엣도 미리 선보인다. 아이오닉 오 로보택시는 이번 전시회에서 일반에 처음으로 실물이 공개된다. 아울러 현대차는 탄소 중립 실현을 위한 로드맵을 상세히 기술한 탄소 중립 백서를 칠 일 회사 홈페이지에 공개할 예정이다. 오세성 한경닷컴 기자 에스이에스유엔지 앳 한경 점